안녕하세요. 우리 반려동물에 대한 정보를 좀 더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우리동네수의사 박성균입니다. 어, 오늘은 재활치료의 목적, 재활치료의 종류와 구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재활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 재활의 목적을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실제로 병원에 있다 보면 재활치료를 하러 많이들 내원하시는데요. 재활치료를 통해서 통증을 아예 없애겠다, 또 내지는 뭐 슬개골 탈구나 고관절 질환과 같은 어떠한 특정 질환을 없애겠다 하는 것들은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는데요. 일단 재활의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정의를 내려보면요. 첫 번째 재활의 목적은 이 통증을 제한하는 데 있습니다. 즉 영어 단어로 우리가 통증을 limit 한다라고 표현하는데요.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봐요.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재활치료라는 게 통증을 줄인다, 즉 reduce 한다는 거에 의미를 크게 둘 수 있는데, 또한 한 가지는 통증을 제한하는 데에도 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. 즉 우리가 재활치료를 하지 않았다라면 더 아프고 더 진행될 수 있는 질병 자체를 제한한다는 데 의미가 있다. 또 당연히 줄일 수도 있겠죠. 단 통증을 아예 없애는 거는 재활만으로는 힘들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실제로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환자가 크게 통증 반응을 보이진 않습니다. 그런데도 재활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두 번째, 정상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. 정상적인, 어, 관절 운동의 범위를 가지고 있지 않고 걷는 게 좀 어색하다거나 아니면 걸을 때가 좀 주저한다거나 통증과 관련 없지만 정상 기능, function을 회복하기 위해서도 재활이 필요할 수 있다. 한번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는 실제 저희가 병원에서 하는 재활의 큰 이유인데요. 회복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예요. 즉 우리가 재활 치료를 하지 않았을 때 수술 후 회복이 대략 한 달 정도 걸리는 질환이 있다라고 했을 때 재활을 한다라고 하면 이 시간이 이 주 정도로 단축될 수도 있을 거고, 또 이 투병하는 기간, 즉 한 달에 걸친 약을 먹고 집에서 쉬어야 되는 이 시간 자체가 통증을 동반할 수밖에 없는데요. 재활을 통해서 이 기간을 줄이고 또 이 기간 동안에 통증을 줄이고 또 회복이 다 되었을 때 다리를 좀 더 편하게 씀으로써 정상 기능을 회복할 수 있다. 즉 재활의 목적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재활 전에 보호자와 수의사 간의 재활 체크리스트를 작성해 보는 게 좋아요. 즉 이 재활 치료라고 하는 거는 수술과는 다르게 한 번의 치료로 끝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즉 뭐 삼 회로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총 십 회 코스가 있을 수도 있고 뭐 주에 일 회 또 뭐 주에 이 회 이런 식의 코스인데, 즉 재활을 통해서 아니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내가 어떤 것들을 향상시키고 싶다, 아니면 나의 목표는 어떤 것이라는 것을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. 재활 전 체크리스트 첫 번째는 목표 설정이에요. 즉 우리 애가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즉 재활의 목표 설정은 뭐냐 하면, 우리 애가 통증을 많이 느껴하니까 나는 통증 케어를 하고 싶다. 두 번째, 우리 애는 크게 아프진 않지만 다리를 쓰는 게 불편해하거나 어색해하니까 기능을 회복시키고 싶다. 회복을 좀 줄여주고 싶다. 이런 식으로 목표를 설정하는 게 필요하고요. 두 번째는 실제로 재활로서 해결이 되는 문제인지에 대해서 수의사와 깊은 상담이 필요합니다. 즉 저희가 이제 대구 쪽에서 재활센터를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재활치료만을 위해서 내원하시는 보호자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그분들하고 우리가 처음 상담을 할 때 이 환자의 문제가 무엇이냐, 이 환자가 재활로 치료가 되는 부분인지 아니면 재수술이 필요한 경우인지 내복약 투여가 필요한 부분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을 하셔야 돼요. 세 번째 중요합니다. 통증의 정도를 파악할 수 있냐는 거예요. 어, 삼 번이 왜 중요하냐? 우리가 재활을 하면서 재활이 효과가 있는지를 알려면 아픈 증상이 있었는데 재활을 하니까 이 증상이 사라진다 라는 거를 누군가는 관찰해 주셔야 돼요. 근데 병원에서는 있는 시간은 굉장히 작은 시간이고, 또 병원에서는 아픈 거를 대부분 아이들이 숨기려 하기 때문에 집에서 우리 애가 생활할 때 재활을 했더니만 통증이 줄어들더라 라는 거는 보호자분이 인지를 해서 수의사분하고 얘기를 해주셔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우리가 재활의 빈도나 어, 재활의 시간을 조절할 수 있어요, 애들하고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재활을 병원에 재활하러 오는 경우, 또 보호자분들 재활하는 경우는 대부분 정형외과일 거예요. 두 번째가 디스크나 뭐 뇌 쪽, 뭐 신경계 질환이겠죠. 일단 정형외과 환자, 우리 정형외과 환자를 데리고 있는 보호자분들이 재활을 한다라고 하면 어떤 부분에 대해서 한번 꼭 체크하고 고민해 봐야 되냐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이게 재활로 해결될 건지 아니면 수술로 해결될 건지에 대한 정확한 평가가 필요해요. 정확한 평가가. 아니면 우리 속된 말로 시간 낭비, 돈 낭비할 수 있다. 환자 고생만 하고요. 그래서 즉 슬개골 이 기인데 내지는 슬개골 일 기 아주 초기다. 이런 친구들은 재활이 의미가 있겠죠. 단 근데 삼 기나 사 기여서 이 친구가 불편해해요. 근데 이 친구를 재활을 하러 온다? 일반적인 경우는 수술이 더 나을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이게 지금 재활로만 될 건지 아니면 진통제 복용을 해서 통증 관리를 좀 도와줄 건지에 대한 판단도 필요해요. 그래서 우리가 재활만으로 모든 게 될 수 있다라고 판단할 필요도 없고요. 또 재활에 대해서 너무 과신할 필요도 없고, 확대 해석할 필요도 없고, 또 재활의 의미에 대해서 너무 축소 해석할 필요도 없어요. 단 재활하면서 그러면 약을 먹을 것 같으면 선생님 도대체 재활을 왜 하냐, 즉 재활을 함으로 인해서 먹는 약의 용량이 많이 줄 수 있어요. 이것만 해도 큰 의미다, 그렇죠? 또 어떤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특정 약, 뭐 피디에스, 스테로이드죠. 이런 약에 대해서 과민 반응을 보이는 애들도 있고, 슬개골 탈구 수술하고 많이 먹는 엔세이드 약에 대해서 위장관 트러블을 많이 보이는 이 퍼센트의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뭐냐면 실제 재활에 사료 및 보충제도 포함되어 있어요. 사료와 먹는 영양소, 그 다음에 보충제를 통해서 실제로 우리가 전반적인 큰 틀의 재활을 달성할 수 있다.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. 체중 감량이 재활의 큰 포인트입니다. 이 체중 감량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보면, 우리가 사 킬로그램인 친구가 병원에 왔어요. 이 친구가 삼 점 육 킬로그램가 만약에 체중을 뺐다라고 합시다. 그럼 보호자분들이 생각할 때 고작 사백 그램의 감량인데 이게 큰 의미가 있을 수 있냐라고 생각하는데요. 실제로 이 사람한테 대응을 해보면 팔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수술하고 난 다음에 칠십이 킬로그램가 된 겁니다. 체중이 십 퍼센트가 감량된 거니까요. 실제 다리에 십 퍼센트 체중 감량이 돼버리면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. 재활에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체중 감량은 무엇보다 중요해요. 무엇보다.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슬개골 탈구 수술하고 가장 중요한 게 체중이라고 말씀드립니다. 물론 과체중인 애들한테 얘기해요. 두 번째가 뭐냐 하면 미끄러지지 않게 관리해달라고 해줘요. 그래서 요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는 게 매트입니다. 그 다음에 발톱과 발털을 짧게 유지해달라고 하죠. 세 번째가 뭐냐면 과격한 운동 금지입니다. 과격하다는 거는 실제로 우리가 뭐 집에서 공놀이를 한다거나 아니면 우리가 산책을 할 때 강아지가 고양이를 본다거나 뭐 야생동물 봤을 때 막 전속력으로 뛰어가는 거 있다 맞죠? 뭐 공 던지고 주워받고 뭐 원반놀이하고 이런 것들 하지 말라는 거예요. 일상적인 걷거나 뛰는 거는 괜찮아요. 네 번째는 뭐냐면 보조제예요. 근데 실제로 일, 이, 삼 번의 중요성과 사 번의 중요성 사이에는 정말 큰 갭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일, 이, 삼 번에 비하면 중요도가 많이 떨어진다는 건데, 보통 보호자분들 반대를 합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은 관리하기가 어렵거든요. 사 번은 아주 쉽다 그렇죠. 그래서 사 번을 하고 일, 이, 삼 번을 하지 않아요. 그래서 사 번을 하면서 마음의 위안을 받는 거죠. 이런 경우는 차라리 하지 마라. 사 번을 하는 거는요, 일, 이, 삼 번을 잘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아질 수 있을까 하는 분들이 사 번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우리가, 어, 보통 우리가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재활이라고 하면 이제 heat and cold 적용이죠. 즉 이제 냉찜질을 한다거나 뭐 온찜질을 한다거나 하는 방법들. 그 다음, 어, 그 다음 방법이 이제 physiotherapy라 해가지고 이런 뭐 우리 강아지들 볼이나 뭐 패드나 매트를 이용해가지고 뭐 특정 근육을 발달시켜주는 그런 재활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레이저 치료나 침치료와 같은 뭐 아로마 테라피 등 complementary therapy라 해가지고 대체요법. 그 다음에 이제 뭐 엑서사이즈인데요. 어, 우리가 지금 이분 사진도 제가 올려놓은 게 우리가 산책할 때 가슴줄을 하면 안 됩니다. 목줄을 해가지고 산책하는 사람의 체중을 실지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가슴줄을 하게 되면 산책 매너를 제대로 못 배운 친구들은 보호자분을 끌고 가게 되고 체중이 뒷다리에 더 실려버립니다. 그래서 더 좋지 않죠. 보호자분은 못 끌고 갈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. 보호자분과의 걸음걸이 속도를 맞추셔야 돼요. 오늘은 재활에 대해서 전반적인 내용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일단 재활을 고민하시는 많은 반려동물 보호자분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어, 재활에 대해서 한번 뭐 결정을 내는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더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